오늘 아침 출근길은 강추위가 주춤하겠습니다. 서울의 경우 어제보다 오 도가량 기온이 올라 영하 사 도로 시작하겠고요. 예년 수준을 일시 회복하겠습니다. 하지만 낮부터는 다시 추워지겠는데요. 서울 낮 기온이 영하 일 도에 머물겠습니다. 오늘 아침에는 구름이 많은 가운데 중부와 호남 서해안은 산발적인 눈이 조금 날리겠습니다. 낮부터는 전국 하늘 맑아지겠고요. 찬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. 영남 지방은 건조특보 속에 메마른 날씨가 계속되겠습니다. 오늘 아침 기온은 어제보다 이 도에서 육 도가 높아집니다. 서울 아침 기온 영하 사 도, 강릉 영하 이 도, 전주 영하 사 도가 예상되고요. 하지만 낮에는 어제보다 춥겠습니다. 서울 낮 기온이 영하 일 도, 강릉 사 도, 대전도 사 도가 예상되고 있습니다. 내일 아침에는 서울 기온이 영하 십 도까지 떨어지면서 다시 한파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. 하지만 이후에는 점점 기온이 올라 절기상 입춘인 토요일에는 예년보다 온화한 날씨를 보이겠습니다. 날씨 정보였습니다.